손인사 출발할까요? 서현 씨는 어떤 의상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패션 센스와 스타일리시한 매력을 지닌 멤버입니다. 서현 씨의 이런 매력은요, 퍼포먼스에서도 아주 탁월한 능력을 발휘를 합니다. 예, 특히 뭐 프리스타일 댄스에 엄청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귀여워요. 네. 자, 준비한 포즈가 다 됐다면, 자, 저희가 비보잉 또 가능할지, 예, 지금 대본에 요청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또 나오네, 바로 나오네. 와, 야, 아니 제가 수많은 쇼케이스를 진행해봤지만 이런 포즈로 포토타임을 꾸미는 건 처음이라 역시 착지까지 좋습니다. 역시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아, 귀여워요. 역시 막내다운 뿌이 포즈. 네, 볼하트도 좋고요. 우리 리우 씨는 4차원 성격으로 평소 독특한 행동을 많이 해서 형들에게 아주 아주 즐거움을 주는 멤버죠. 귀여운 말투, 장구 같은 성격, 형들의 사랑을 독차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콧잔등 주근깨와 서로 다른 양쪽 눈동자색 때문에 아주 신비로운 매력까지 풍겨내는 우리 리우군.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매력적인 이름의 여여정 씨. 어떤 일이든 자신이 맡은 일을 완벽히 해내고 최선을 다하는 멤버입니다. 이런 성격은 뭐 노래와 안무를 배운 데에 있어서도 아주 100% 적용이 되는데요. 노래와 안무를 빨리 카피하고 정확히 습득해 무대 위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오른편 기자님들, 네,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아우, 멋져요. 우리 여여정 씨 카리스마가 남다릅니다. 우리 민석 씨는 책임감 강한 성격으로 팀을 잘 이끌며 언제나 멤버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존재죠. 아, 맞아요. 늠름합니다. 네, 우리 민석 군이 리더여서 우리 멤버들도 참 다행이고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 볼하트 포즈와 네, 준비되어 있는 포즈들을 모두 이 자리에서, 자, 우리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 네, 향해서 또 포즈를 취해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리더 박민석 군, 청소를 자주 하고 정돈을 아주 잘하고 아주 깔끔한 성격의 팀 내 청소왕을 자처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좋아요. 정면 보시고 가벼운 손인사로 우리 김태양 씨의 포토타임 시작합니다. 태양 씨는 솔직하고 담백한 성격을 지닌 멤버인데요. 무대 위 모습과 무대 아래 모습의 갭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 멤버들은 반전 매력을 다 탑재하고 있네요. 자, 무대에서는 세상 시크하고 차가워 보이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네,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 또 포즈 이어갑니다. 애정 표현 많은 우리 사랑둥이, 아, 우리 김태양 씨.
특히 우리 태양 씨의 웃음소리가 굉장히 귀엽고 매력적입니다. 네. 오늘 쇼케이스 준비하면서 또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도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 네, 함께 해주시고요. 민석 씨는 따뜻하고 어른스러운 성격 덕분에 멤버들에게 아주 큰 신뢰를 얻는 멤버입니다. 오, 다릅니다. 남다릅니다. 자, 보컬, 퍼포먼스, 운동, 드럼, 기타, 피아노 연주까지 예체능적인 재능을 모두 겸비해냈다고 하죠. 오, 야, 이 몸 쓰는 것도 남다르죠. 예, 무엇보다 이 민성 씨의 가장 큰 매력은 근데 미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시원하게 한번 웃어 보여주시겠습니까? 우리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지금 포즈 취하고 있습니다. 아, 이 만개한 미소가 네, 모든 걱정 근심을 덜어내게 하네요. 미소 천사라는 별명답게 웃음도 많고 미소도 예쁜 우리 민성 씨. 아우, 남다른 포즈와 함께 오늘 민성 씨의 포토타임 너무나 완벽합니다. 어우, 좋아요. 아, 저도 지금 휴대전화가 있다면 찍어버리고 싶네요. 너무나 멋집니다. 자, 이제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포즈 취해주시길 바랍니다. 비보이 포즈 역시, 오, 가볼까요? 와우, 와우! 이야, 대단합니다. 와! 야, 이 포토타임을 너무나 화려하게 수놓고 계십니다. 네. 자, 우리 육각형 이제 홍민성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윤후 씨는요, 섬세한 손재주를 지닌 멤버입니다. 레고 조립, 또 프라모델, 종이접기 등 윤후 씨의 손을 거치면요, 아주 감탄이 나올 정도로 멋진 디테일을 자랑한다고 하죠. 네. 자, 부드러운 외모와는 달리 농구, 볼링, 태권도 등 액티비티한 운동까지 모두 섭렵한 멤버입니다. 아, 이렇게 사랑스러운 모습 뒤에 아주 멋지고 또 날렵한 춤선을 또 기대케 합니다.